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자, 우리 다음 찬양은 좀 더 힘차게 찬양으로 나아가도록 합시다.
JEHOVAH 여호와 JEHOVAH 여호와 사람들 사랑하는 여호와 하나님, 어둠에 빠진 사람에게 우리들을 보내셨네. 너도 나도 보냄받은 하나님 사랑, 너도 나도 당당하게 보여주리라. 우리 섬길 참 하나님 오직 여호와, 우리 섬길 참 하나님 오직 여호와. JEHOVAH 여호와 JEHOVAH 여호와 사람들을 사랑하는 여호와 하나님, 어둠에 빠진 사람에게 우리들을 보내셨네. 너도 나도 보냄받은 하나님 사랑, 너도 나도 당당하게 보여주리라. 우리 섬길 참 하나님 오직 여호와, 우리 섬길 참 하나님 오직 여호와.
너도 나도 보냄받은 하나님 사랑, 너도 나도 당당하게 보여주리라. 우리 섬김 참 하나님 오직 여호와. 우리 섬김 참 하나님 오직 여호와. 우리 섬김 참 하나님 오직 여호와. 빛이신 주님 너도 빛이라 하시네. 하나님의 빛을 비추는 빛, 빛이신 주님 너도 빛이라 하시네. 이 세상 가운데 보내셨네.
세상의 빛,
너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말 밝히는
세상의 빛,
너는 세상의 빛이라. 주의 빛을 비추는 빛, 빛이신 주님 너도 빛이라 하시네. 하나님의 빛을 비추는 빛, 빛이신 주님 너도 빛이라 하시네. 이 세상 가운데 보내셨네.
세상의 빛,
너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마을 밝히는
세상의 빛,
너는 세상의 빛이라. 주의 빛을 비추는 빛, 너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마을 밝히리. 세상의 빛, 너는 세상의 빛이라. 주의 빛을 비추는 빛, 주의 빛을 비추는 빛.
나 주님의 기쁨 되길 원하네. 내 마음을 새롭게 하소서. 새 부대가 되게 하여 주사. 주님의 빛 비추게 하소서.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겸손히 내 마음 드립니다.
나의 모든 것 받으소서.
나의 마음 깨끗게 씻어주사.
주의 길로 행하게 하소서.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이 시간 우리를 대표해서 4학년 3반 김동휘 어린이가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하나님 예수님, 모든 게 정말 다 감사합니다. 저희에게 맛있는 밥과 아늑한 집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를 안전하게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지난 일주일 동안 저희가 알고 지은 죄, 모르고 지은 죄를 용서해 주세요. 저희가 정말 잘못했습니다. 그리고 저희에게 전도사님의 말씀을 들은 큰 귀와 전도사님 그리고 다른 선생님들에게 큰 은혜 내려주세요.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상 8장 5절 말씀입니다. 그에게 이르되 보소서 당신은 늙고 당신의 아들들은 당신의 행위를 따르지 아니하니 모든 나라와 같이 우리에게 왕을 세워 우리를 다스리게 하소서 한지라. 아멘. 여러분, 전도사님이 중학교 때 유행하던 머리가 있었어요. 네, 바로 깻잎 머리예요. 깻잎을 한 장 머리에 얹은 것 같은 머리가 유행이었어요. 또 정말 유행하던 게 있어요. 여러분들은 지금 SNS로 무엇을 하고 있나요? 요즘은 페이스북, 인스타 이런 걸 하잖아요. 전도사님이 고등학교 때 유행하던 게 있어요. 뭐냐면 바로 싸이월드예요. 여러분, 이게 뭔가 싶죠? 당시에는 정말 획기적인 것이었어요. 전 국민이 나만의 홈페이지를 갖게 하겠다. 싸이월드가 바로 이런 것이었거든요. 여러분, 이 캐릭터를 꾸미기 위해서는 도토리를 사야 했거든요. 이 도토리는 사이버머니예요. 그래서 현금으로 이 도토리를 사서 캐릭터, 배경화면, BGM을 사서 꾸몄거든요. 그래서 우리 모두는 자기의 홈페이지를 가지면서 그 홈페이지를 꾸미는데 많은 시간과 돈을 썼어요. 그런데 여러분 중에 이 싸이월드 하는 친구 있어요?
싸이월드가 뭔지도 모르잖아요. 이제 이 싸이월드는 사람들이 하지 않아요. 한때 유행했던 거예요. 이렇게 유행은 시대마다 존재했어요. 그런데 이 유행이 우리의 삶 가운데만 있었던 게 아니라 이스라엘에게도 유행이 있었습니다. 그 유행은 뭐냐면 바로 왕을 세우는 일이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성경 본문은 사사시대예요. 이 사사시대는 왕이 있나요, 없나요? 없어요. 하나님께서 사사들을 세우셔서 이스라엘을 다스리셨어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른 옆 나라를 보니까 우리나라에는 없는데 다른 나라에는 있는 걸 발견한 거예요. 자, 그게 뭐예요? 왕이에요. 이 당시 이스라엘의 유행은 바로 왕을 세우는 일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스라엘에게도 새로운 변화가 일어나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다른 나라들처럼 왕을 세워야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왜냐하면 첫 번째는 사무엘에게는 두 아들이 있었는데 아버지 사무엘과는 달리 그 두 아들들은 홉니와 비느하스처럼 불량배였어요. 뇌물을 받고 판결을 굽게 하고 부정한 일들을 일삼으니까 백성들이 두려웠던 거죠. 그래서 왕을 세워달라고 지금 요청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는 주변 나라들. 특히 가나안 땅의 블레셋과 같은 나라들을 보면서 이거다 싶었던 거죠. 우리 2주 전에 법궤 이야기 설교 들었었는데 기억나나요? 우리나라에도 일본이 자주 침입해서 약탈했던 것처럼 이스라엘에게도 틈만 나면 침입해서 약탈을 일삼던 나라가 있었다고 했죠. 자, 그 나라가 누구예요? 네, 블레셋. 이스라엘 백성들은 블레셋과 잦은 전쟁을 하면서 블레셋이 가지고 있는 강력한 통치를 본 거예요. 왕의 말 한마디면 모든 게 일사불란하게 움직이는 그런 강력한 통치를 보면서 그래, 이거야 하면서 왕을 요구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당시 사사이자 선지자이고 제사장이었던 사무엘을 찾아갑니다. 그리고 사무엘에게 이렇게 요구해요. 사무엘 선지자님, 옆 동네를 보니까 다른 나라에는 다 왕이 있는데 우리나라에만 왕이 없어요. 우리나라에도 왕을 세워주십시오. 이렇게 요구합니다. 그 말을 들은 사무엘 선지자가 기분이 되게 나빴어요. 왜요? 자신의 아들들이 이스라엘을 다스려야 하는데 자신의 아들들을 이렇게 흉보니까 기분 나빴던 걸까요? 아니요. 사실 이스라엘에게는 눈에 보이는 왕은 없지만 눈에 보이지 않는 왕이 계셨거든요. 그분이 누구실까요?
네, 바로 하나님이세요. 눈에 보이진 않지만 하나님께서 사사들을 세우셔서 많은 기적들을 베푸셨어요. 드보라와 바락을 통해서 전쟁에서 승리케 하시고 기드온과 300명의 용사, 이스라엘 사람들 300명으로 13만 5천 명의 미디안의 군대를 물리치는 등 많은 기적들을 베푸셨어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것을 다 잊어버리고 우리가 이렇게 다른 나라에게 자주 침략당하는 이유는 다른 나라들처럼 강력한 왕이 없어서야. 그러니 우리에게도 왕을 세워주세요 라고 말한 거랑 똑같거든요. 하나님 말고 하나님 대신에 다른 왕을 세워주십시오 라고 말한 거거든요. 그래서 그 말을 들은 사무엘이 굉장히 기분이 언짢았어요. 그렇지만 백성들이 그것을 원했기 때문에 하나님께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 백성들이 왕을 세워달라고 합니다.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러자 하나님께서 사무엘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사무엘아, 백성들에게 가서 왕을 세워줄 수 있다고 말하거라. 대신에 왕을 세우는 대신에 반드시 치러야 할 대가도 있다고 말해주거라. 그래서 사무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야기해 줍니다. 여러분들 잘 들으세요. 하나님께서 왕을 세워주실 수 있다고 합니다. 대신에 여러분들이 치러야 할 대가가 있어요. 왕이 생기면 여러분들의 아들들은 다른 나라와 전쟁을 해야 하기 때문에 군대로 데려갈 것이고, 여러분들의 딸들은 궁전으로 데려가서 왕을 위해서 하녀로, 시녀로 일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도 괜찮으세요? 여러분들이 세운 왕 때문에 반드시 부르짖을 날이 올 텐데, 괴로워할 텐데, 그때 부르짖어도 하나님께서는 듣지 않으실 것입니다. 그래도 괜찮으세요? 자, 그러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말을 듣고 뭐라고 대답했을까요? 네, 괜찮아요. 우리를 위해서 왕을 세워주십시오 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이 이후에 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이 등장하는데 우리 다음 시간부터 살펴볼 건데요. 바로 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 초대왕 사울이 등장합니다. 여러분, 오늘 이야기를 들었을 때 하나님의 진짜 마음은 어떠신 것 같아요? 이스라엘의 왕을 세우는 것에 대해서 찬성하시는 입장이신 것 같아요? 반대하시는 입장이신 것 같아요? 흔쾌히 허락해 주시는 것 같진 않지만 그렇다고 왕의 제도에 대해서 반대하고 있진 않으세요. 어떻게 알 수 있어요?
궁극적으로 왕이 세워졌고, 그리고 성경을 읽다 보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왕들에 대한 평가를 내리세요. 선한 왕이다, 악한 왕이다. 이렇게 평가하는 것을 보면 왕권제도 자체에 대해서 문제시하고 있지는 않은 것 같으세요. 하지만 그렇다고 하나님께서 이 왕의 제도를 흔쾌히 허락해 주시는 것 같지는 않으세요. 사무엘도 그렇고 하나님도 그렇고 왕의 제도를 요구하는 이스라엘에 대해서 불편한 기색을 드러내시잖아요. 왜 그러실까요? 그것은 그들이 요구하는 왕의 성격이 잘못된 거예요. 그들이 요구하는 왕이 어떤 왕이에요? 우리 오늘 본문 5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그에게 이르되 보소서, 당신은 늙고 당신의 아들들은 당신의 행위를 따르지 아니하니 모든 나라와 같이 우리에게 왕을 세워 우리를 다스리게 하소서 한지라. 여기서 주목해 볼 단어는 모든 나라와 같이예요. 또 한 구절이 있는데요. 제일 중요한 구절이에요. 사무엘이 왕의 제도가 도입되면 어떤 일이 일어날지에 대해서 경고를 하고 난 후 이스라엘의 반응들인데요. 우리 18절과 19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백성이 사무엘의 말을 듣기를 거절하여 이르되 아니로소이다. 우리도 우리의 왕이 있어야 하리니 우리도 다른 나라들 같이 되어 우리의 왕이 우리를 다스리며 우리 앞에 나가서 우리의 싸움을 싸워야 할 것이니이다 하는지라. 5절에는 모든 나라들 같이 되어, 19절에는 다른 나라들 같이 되어. 지금 이스라엘이 요청하고 있는 왕은 세상 나라의 왕인 거예요. 세상 나라처럼 되고 싶은 거죠. 다른 나라들처럼 되어서 세상의 왕을 꿈꾸며 왕을 구하고 있는 것이 문제인 거예요. 여러분, 그러면 이런 질문을 할 수 있어요. 세상에서 왕국이 되면 안 돼요? 좀 더 쉽게 우리의 이야기로 돌아와서 우리가 세상에서 1등이 되면 안 되는 거예요. 세상 나라처럼, 세상 사람들처럼 우리가 세상에서 잘 되면 안 되는 거예요. 오늘 성경 말씀을 통해서 이 부분을 좀 정리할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교회에서는 신앙이 첫째다, 믿음으로 살아야 된다 라는 말을 들어서 우리가 세상에서 잘 되려고 열심히 노력하는 것 자체가 문제인가 이런 생각이 들 수 있거든요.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해서 이 부분을 잘 정리해서 여러분들에게 아주 중요한 신앙의 기준을 잘 잡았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결론부터 얘기하면 세상에서 잘 되는 거 너무나 소중해요. 하나님께서 그거 막지 않으세요. 하지만 세상 나라처럼 잘 되면 안 돼요. 여러분들이 살아가고 있는 세상의 가치는 어떠냐면요. 비교하고 구분해서 차별을 만들어요.
내가 나보다 어떤 사람이 높은 것 같으면 그 사람 앞에서는 고개를 숙이고, 어떤 사람이 나보다 낮은 것 같으면 그 사람 앞에서는 어깨를 피며 이렇게 사람을 구분해요. 넌 나보다 돈이 많으냐 적으냐, 넌 나보다 공부를 잘하느냐 못하느냐, 그렇게 우월감과 열등감의 롤러코스터를 타는 거예요. 이렇게 사는 세상은 어느 누구도 행복할 수 없어요. 그 1등, 그 맨 위에 올라간 사람은 잠깐만 행복한 거예요. 그 1등이란 순위가 영원하진 않잖아요. 순위가 바뀌잖아요. 그래서 결국 그 1등에 올라간 사람의 기본 마음은 행복이 아니라 불안인 거예요. 그 1등을 놓치면 열등해지잖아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왜 다른 나라들처럼 왕을 갖고 싶은 거예요? 넘버원이 되고 싶어서예요. 세상 나라처럼 왕을 세워서 강력한 나라로 우뚝 서서 다른 나라를 다스리고 굴복시키고 싶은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어떤 나라로 세웠는지 아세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제사장 나라로 삼으셨어요. 여러분, 제사장의 주된 임무가 뭐예요? 제사장은 하나님과 사람들 사이에서 중재하는 역할을 하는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사람들로 하여금 하나님께 가까이 나오게 하고 하나님의 많은 은혜와 복을 받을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하는 사람들이 바로 제사장들이에요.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제사장 나라로 삼으셨다는 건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해서 세상 나라들이 하나님을 알아가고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려고 했던 거죠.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신의 정체성, 제사장 나라로 삼으셨다는 자신의 정체성을 잊어버리고 세상 나라처럼 왕을 요구하고 세상 나라처럼 이스라엘이 변하는 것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불편한 심기를 드러내시는 것이죠. 그러면 여러분, 우리가 어떤 가치를 붙잡고 살아가야 할까요? 그냥 대충 공부하고 그냥 대충 적당히 살라고 말하는 건가요? 아니죠. 여러분들 공부 열심히 하세요. 여러분들이 정말 세상에서 잘 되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하지만 세상에서 여러분들이 잘 되려고 하는 가치가 그저 나만을 위한 높은 지위, 위치만을 얻고자 하는 거라면 그것은 세상 나라처럼 잘 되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공부해서 1등하고 싶은 이유가 정말 진리를 밝히고 남들이 모르는 것을 발견해서 나와 세상에 보탬을 주는 그런 가치를 붙들고 공부했으면 좋겠어요. 전도사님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말하고 싶어요. 넘버원의 가치보다 온리원의 가치를 더 소중하게 붙들고 살아갔으면 좋겠어요. 세상 안에서 1등이 되려는 가치보다 하나님 안에서 작품이 되는 가치. 공부를 열심히 할 뿐만 아니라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의 맛으로, 멋으로 하나님의 작품으로 살아갔으면 좋겠어요. 남 위에 올라서는 것을 목표로 삼지 말고 참 내가 되는 삶. 하나님 안에서 나를 발견하고 자유로운 사람. 그런 삶을 살아내는 우리 모든 초등부 친구들이 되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초등부 친구들이 하나님 안에서 참 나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은 우리를 끊임없이 경쟁으로 몰아넣고 비교하고 남 위에 우뚝 서는 것을 목표로 삼지만 우리들은 하나님 안에서 작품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만드신 하나뿐인 온리원의 가치를 붙들고 살아가게 하시고 남들도 그렇게 대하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